이번에 보실 아파트 실내는 지금 보시는 수원천 일대를 바라보는 전망 좋은 타입인 삼십팔 평형대 소개로서 해당 타입의 자세한 위치는 힐스테이트푸르지오수원 이 블록 내 이백오 동에 위치하기에 탁월한 조망권을 갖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수인 분당선인 매교역 오 번 출구와 단지 인근에 가깝게 위치하는데, 특히 이번에 보실 이백오 동에 위치한 삼십팔 평형은 힐스테이트푸르지오수원 단지 내에서도 가장 가깝게 위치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오 동 앞으로는 멋진 수원천을 직접 감상 가능한 모습인데, 위 수원천은 단지에서 바로 연결된 공간이 있어 너무나 편리하게 산책 겸 운동이 가능합니다. 이제 단지 안으로 들어가면 해당 동 외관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파트 단지 내에서 해당 이백오 동에서의 가까운 주변 특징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바로 앞 편말의 힐스테이트푸르지오수원 서비스센터와 커뮤니티센터의 방향을 참고하실 수 있기에 해당 편말 방향을 쭉 따라서 걸어가면 걸어서 삼십 초 거리에 커뮤니티센터가 배치된 특징인데, 위 힐스테이트푸르지오 수원의 해당 이 블록은 전체가 푸르지오 구간이라 대우건설에서 시공한 커뮤니티인데 현재는 입주 지정기간이기에 아직 내부 시설 이용은 불가하고 현재는 입주 지원센터로 이용 중인 상황입니다. 이제 커뮤니티 실내로 들어간다면 위치는 지하 일 층에 배치된 특징이기 때문에 정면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 개 층 아래로 내려가시면 추후 헬스장, 골프 연습장을 이용 가능합니다. 본격적으로 구십팔 제곱미터 소개에 앞서 우선 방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기존에 보셨던 칠십사, 팔십사와는 다른 포베이 구조를 자랑하기에 바깥에서 바라보면 거실 양 옆으로 안방과 방 두 개가 나란히 배치합니다. 이제 현관문을 열고 안을 들여다보면 지금 보시는 현관에서부터 다른 평형과 다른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 특징은 이렇게 좌측에 팬트리가 나와 있습니다.
다음 현관을 나와 정면으로 이동을 한다면 위 특징은 판상형이기 때문에 앞공간에 침실이 배치하며 방일 좌측으로는 이렇게 공용 욕실이 위치한 점 참고 가능합니다. 이제 공용을 지나 다음에는 앞서 보신 침실 이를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침실의 특징은 우선 기본적으로 큰 평수답게 이렇게 좌우측, 침대, 책상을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가운데 창문을 확인 가능한데 위 창문의 특징을 살펴보면 구십팔 제곱미터 전체가 조망권을 가진 세대답게 창 밖으로 뻥 뚫린 view를 전체적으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현재 보시고 맞은편으로 이동을 하면 해당 위치는 기본형이 붙박이장이 나와 있는데요. 위 붙박이장의 특징은 베이지색으로 마감된 전체 외관 모습을 참고 가능합니다. 그 다음 방일 나와 복도 밖으로 이동하시면 해당 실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칠십사, 팔십사와 다르게 방금 전 보신 좌측 방일과 전면 거실 사이에는 방 이가 배치된 특징인 점 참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이 맞은편으로는 침실 쓰리가 배치된 공간을 간단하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복도 사이에 배치한 세 개의 방을 지나 다음에는 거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위 거실은 중대형 평형답게 실내가 굉장히 크게 나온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맞은편으로는 주방 전체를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해당 구십팔 형의 식탁 특징은 주부동선이 너무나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로 배치되어 있으며 디귿자형 식탁 위로는 굉장히 큰 주방 창문이 나와 있는 특징입니다. 다음 주방 앞공간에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배치하는데 특징은 삼십사 평형과 동일하게 다용도실 안쪽 보조주방 상판 사이에 이렇게 음식물 처리기가 나온 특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방금 보신 다용도실 밖을 나오면 위 공간 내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우측의 냉장고장이 배치합니다. 다음 냉장고장 가장 옆으로는 추가로 수납 가능한 서랍장도 간단하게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까지의 모든 소개를 마치고 끝으로 확인하실 곳은 좌측의 안방 소개로서 해당 안방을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넓은 평형에 따른 넉넉한 내부 공간을 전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전체를 나와 가장 정면을 바라보면 안방 발코니 밖으로 뻥 뚫린 조망권을 직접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과 화장대, 안방 욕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